저 주디와 Y의 생일 파티인 만큼 화려한 스튜디오 안에서 맛있는 음식과 함께 우리 special guest 분들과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Y 형은요, 일단 저와 생일이 같아서 강제 초대했고요. 동현군과 재현군은 왜 초대했는지 모르겠지만 다 이유가 있죠.
왜요? 왜?
우리 동현군은 저와 맨날 싸우기 때문에 이 친구는 오늘도 저와 싸울 거기 때문에.
어?
그리고 재현군은 저와 룸메이트예요.
어?
청소할 때 맨날 주차로 청소 한번 해야지 <laughs> 이런 말을 한 번씩 꺼내는. 그래서 제가 오늘 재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음.
이따가 신나게 우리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난주였나요?
네. 네.
해외 스케줄 다녀온 게 지난주였나요?
그쵸.
그쵸. 지난주에 굉장히 잘 다녀왔고 무사히 건강히 잘 다녀왔고, 그 다음에 저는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이 음식들을 위해 다이어트를 좀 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는지 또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이은서님께서 장염 걸려서 아무것도 못 먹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서러운데 오빠들이 맛있게 먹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대신 먹어드려야 되는 건가요?
네, 대신 그럼 맛있게 한번 우리 동현이가
아유,
제가요.
장염 걸리면 또 서글프거든요. 서글프다고요.
아, 근데 원래 저는 이제 장염에 걸렸을 때 주찬 군을 이렇게 많이 보잖아요.
서글퍼. 네네.
그러면 너무 얄미워요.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어서.
<laughs> 아, 네.
그럼 그런 느낌으로 한번 먹어주세요.
주찬이 같은 느낌으로. 이야, 장난 아니네요. 맛있어요.
왜 얼굴이 빨개지냐?
아, 이거 제 느낌이라면 한 입에 다 넣어야 된다고.
네.
제가 원래 피자는 두 입에 다 먹거든요.
에이, 두 입이 뭐예요? 이게 겹쳐가지고 먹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한 조각 한 조각 엎어가지고 두 조각을 먹어요.
아, 제가요?
주찬 군은 먹을 때 이 안에 그 목젖 있죠.
네.
네.
목젖까지 집어넣고 먹어야 돼요.
<laughs> 저는 목젖까지 안 집어넣어요.
<laughs> 무조건. 아, 해보세요.
제 입 구멍 요 안에가 홀이 좀 넓어서 그렇지 이거를 한 입에 다 넣는 거요?
한번 보여주세요.
제 목젖은 아닌데. 목젖은 저 여기 있거든요.
네.
여기.
예. 야.
왜 크러스트 안 먹어? <laughs>
맛있네.
누구세요? 옹 님이 면접 보러 간다고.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해봐.
누구세요? 보여주세요.
잠깐만, 아직
아이고.
누구세요? 사랑해요.
내가 똑똑똑 할게.
형이 누구세요? 해요.
이거 몰라 나. 아, 몰라요.
오케이.
죄송해요.
뭐였죠?
형이래.
누구세요?
아, 형이야?
<laughs>
아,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느낌
<laughs>
아니, 갑니다.
왔어. 누구세요? 님이 아, 이 반응이면 안 했죠.
<laughs> 네, 해주시죠.
네.
일단 Y씨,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또 저와 같은 생일날인데 어떤가요, 소감?
일단 혼자였으면은 조금 외로울 수도 있는 그런 생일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지금까지도 심지어 12시까지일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
그죠, 그죠.
네, 그때까지 항상 붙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외롭지는 않을 것 같아요.
좋아요. 오늘 하루 종일 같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진짜 눈 뜨자마자 오늘 눈 감을 때까지 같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굉장히 <laughs> 왜 웃으시죠?
아니, 그 말이 웃겨가지고.
<laughs> 하루 종일 같이 있는 노래가.
<laughs> 네, 네, 네.
아, 오늘 여기 홍설수설 잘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동현군이.
네.
그니까요. 아.
네, 계속 웃고 있네요.
네.
네.
<laughs> 생일이잖아요.
<laughs>
주제가 생일인데 생일 선물 받고 싶다 하는 거 있어요?
그쵸.
저요?
저희요?
뭐?
저희요?
네, 그냥 생일이니까.
야, 그냥 주제가 생일이니까 만약 생일이면 뭘 받고 싶다.
네, 네, 생일이면 뭐가 역시 정리를 잘해줘요.
뭐 받고 싶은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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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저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생일이잖아요. 저는 케이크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지만
되지만 굳이 꼽자면
굳이 꼽자면 저는 어떤 분께 곡을 한번 받으면은 좋지 않을까.
노래를 아, Y의 생일을 만을 위한, 만을 위한 노래를 그런 곡 준비했죠?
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주면은 위안, 네, 만을 위한, 네, 의미 있잖아요. 네.
5, 6, 7, 8.
<laughs> 예, 어?
빨리 빨리 노래해 빨리.
5, 6, 7, 8.
I love you, why? <laughs> 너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내가 이게 너 시작하기 전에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아, 죄송합니다. 동현이가 시작하기 전에 무리된 거 시키지 말라고 자기 무리하는 거 진짜 안 된, 오늘 못 하겠다고 했는데 제가 시켜봤는데 잘하네요. I love you, why? 네, 좋은.
I love you so.
네.
<laughs>
내가 지금 귀 빨개진 거 보여 안 보여?
<laughs> 아, 귀만 빨개진 게 아니에요.
네?
앞뒤가 똑같은 대리운전.
I love you, why?
아, 네.
표절이네.
이 친구, 이 친구.
안 되겠네.
아, 괜찮아요. 그 짧은 소절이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봐줍시다.
아, 그쵸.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와이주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와.
생일 축하한다.
늑대, 하마, 고릴라,
아니 딱 표현할 거 있잖아.
코끼리, 엄정화, 청하. 아, 뭐 뭐야? 에뚜이 떼뚜루뚜루뚜. 패스 패스 패스.
거기
타조 타조 타조. 아니 오리. 닭 닭 닭 닭 닭. 어? 트와이스 트와이스 트와이스.
이거 안 되는데?
어? 피겨 스케이팅.
그게
말했어, 실격.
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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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코.
마치 운명처럼. 맞아, 아, 맞아.
그게 내 파트 아니야?
너 파트잖아.
너도 있잖아.
본인 파트야.
너도 있어.
너 중간에 하나 있잖아. 너 하나 있잖아.
야, 본인 파트를 까먹냐. 와.
아, 이거
야, 너 골든차일드야.
그거 아니야.
있잖아. 이거야. 아, 이거야?
어.
아, 이거야? 아, 머스? 아, 이거 코스?
코스가 아니라.
저희 홍설수설에서는 폭행 안 되거든요. 네.
<laughs>